네, 채널에이가 단독으로 인터뷰를 했던 이 전직 청와대 조리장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새벽엔 지진이 와도 보고조차 할 수 없다, 이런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례적으로 이천십삼 년 구월의 어느 날 밤 이 서승환 국토부 장관에게 밤에 전화를 걸어서 무언가를 검토해보라고 했다. 이 야밤에 무엇을 검토해보라고 한 것입니까?
그러게요.
예.
저도 놀랍습니다. 낮도 아니고. 아니 그리고 뭐 조리장도 그렇게 얘기했대지만 뭐 그런 얘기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 야밤에요. 네.
대통령이 여섯 시 이후에 관저로 돌아가셔서 머리를 풀으시면 그다음부터 아무도 만날 수가 없다.
네. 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한밤중에 전화했다는 겁니다. 국토부 장관에게.
네.
네.
뭐 국방부 장관이라고 하면 또 무슨 안보 문제도 있을 수 있을 건데 국토부 장관에게 한밤중에 전화하셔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이천십팔 년 평창서 동계올림픽도 열리고 하니 뭐 여기까지는 뭐 맞는
예.
네.
얘기죠. 서울 근교에 복합 생활체육시설을 만드는 게 좋겠다. 대상 부지를 검토해보라. 이렇게 이천십삼 년 구월에 지시를 하셨다는 거예요. 뭐 이명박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이나 그 이렇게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러면 뭐 아 갑자기 대통령이 뭐 생각나서 그러셨나 보다 할 수도 있는데 말씀하셨던 듯이 그 박근혜 대통령 업무 스타일에서 한밤중에 전화 주시는 게 흔한 일이 아니잖아요.
네.
예.
근데 아주 긴급한, 긴급한 일도 아니고 그 다음날 아침에 하셔도 될 걸 그 밤에 하셨다는 거죠. 거기다가 내용도 평창올림픽이 있으니 뭐 생활 복합 체육, 생활 체육시설 하는 건 좋은데 그걸 왜 서울 근교에다 만드는 거죠?
예.
그게 제가 궁금한 거죠.
예, 가는 길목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네. 국무회의도 있고 또 수석비서관회의를 통해서 또 내각에 간접적으로 지시할 수 있는 방안도 있는데 굳이 서승환 국토부 장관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서 한 내용을 보면 이 복합생활체육시설 대상 부지로 서울에서 평창 가는 길목인 미사리쯤이 어떨지.
네.
박 대통령이 미사리에 가본 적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미사리를 콕 찍어서 얘기했다는 게 만약에 이 말이 발언이 사실이라면 상당히 의심스러운 대목이 있습니다.
이 검찰에 가서 서승환 국토, 전 국토부 장관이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비밀리에 조사를 했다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네.
그러면 사실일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 어, 미사리라는 단어가 뭐 공연히 나왔겠습니까?
아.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거는 자, 박근혜 대통령이 그 밤에 했다는 건 저는 이해가 돼요.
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좀 늦게 자는 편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침에 못 일어나는 거예요. 늦게 자니까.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은 새벽에 이거 인터넷 하시잖아요.
<laughs> 네.
새벽에 댓글 달잖아요. 여기.
네.
어, 박근혜 대통령도 늦, 늦게 주무시는 편이기 때문에 아침에 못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왜 그 늦은 밤에 전화를 했느냐. 원래 평상시에 전화 잘 안 하거든요.
네.
예.
그럼 아마도 최순실 씨가 그때 옆에 있었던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아.
네.
자, 그다음에 이건 이제 추정이고, 자, 그다음에 그럼 왜 미사리를 얘기했느냐. 저 미사리에 복합체육시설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 근처에 최순실 씨가 땅을 삼백육십오 평을 가지고 있어요.
예.
응?
아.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보건대는 최순실 씨가 부탁을 했을 거예요. 최순실 씨가 저 땅을 산 것이 이천팔 년이고 그다음에 저 전화를 한 게 이천십삼 년 구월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
네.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팔 년에 땅을 사놓고 아 이게 영 개발이 안 되고 땅값도 잘 안 오르니까 최순실 씨가 이걸 팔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생각하고 있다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부탁을 한 거죠. 그쯤이 개발이 되면 땅값이 오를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실제 그 이천십오 년 팔았잖아요. 이 땅을
예.
네.
십칠억 오천만 원을 남기고 팔았어요. 그거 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또 민원 하나 해결해 준 거라고 저는 봅니다.
<laughs> 아.
거의 원포인트 민원을 해결해 준 건데 그래가지고 국토부가 발빠르게 움직여서 보고서를 올렸다고 하네요.
그렇죠.
네.
뭐 보고서를 올렸는데 공교롭게도 세 개를 올렸어요.
네.
하나를 올리면 또 이게 걸릴까 봐 아마 세 개를 올린 것 같은데 경기도 하남시, 그리고 남양주시, 양평군 세 개를 올렸는데 중요한 건 자기들 자체적으로 평가를 했는데요.
네. 네.
예.
네.
아까 말씀하신 두 분이 말씀하신 미사리에 최순실이 가지고 있던 땅 주변을 양호하다고 세 개 다 평가를 한 거죠.
네.
그러니까 네, 영수없고 설치도 양호하고.
접근성도 좋고 이용 수요도 좋고 설치 비용도 양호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거 하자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찍어서 밤중에 전화해서 미사리로 하자고 얘기하니까 국토부 장관은 그걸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게 채택될 수 있도록 모든 서류 작업을 하게 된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는 그냥 뭐 정해놓고 하는 거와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최순실의 민원 해결이라고 하는 부분이 또 하나 드러난 거지 이게 뭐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의 민원 해결을 위한 민원 창구 역할을 했다는 것이 또 한 번 확인되는 그런 어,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어쨌든 특검에서 제삼자 뇌물죄를 밝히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재단에 들어간 돈이 과연 강압이냐 아니면 자율이냐 뭐 이런 걸 따지고 있지만 만약에 이 말이 사실이라면 사실상 특정인의 민원을 해결해 준 것으로 나오니까 이거는 제삼자 뇌물죄가 아니고 직접 뇌물죄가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네. 네.
물론 대통령이 돈을 받은 건 아니겠습니다만.
네, 네. 지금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나는 일 원도 안 받았다는
예.
네.
거잖아요. 내가 직접 받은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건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최순실 씨가 대통령께 말씀드릴 때 개인 민원스럽게 말을 했는지 아니면 이게 정말 국정의 중요한 과제인 것처럼 포장을 해서 말했는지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예.
근데 대통령께서 지금 담화 삼 차 담화까지 해서 나온 거 보면은 국정을 위해서 나는 한 것이다라는 선의로 이제 나라를 위해서 한 것이다라고 얘기한다면 최순실 씨가 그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이걸 굉장히 잘 포장을 해서 어, 평창올림픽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개발해야 되는 것이고 뭐 전문가 자문까지 들었다라고 포장을 예쁘게 했는지 아니면 이제 시중에서 나온 것처럼 정말 너무나 막역한 사이라서 개인적으로 부탁하는 것조차도 대통령께서 이렇게 허물없이 다 들어주시는 것인지 이거는 조금 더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그냥 그동안에 이제 기업을 통해서 이제 재단에 돈을 거둔 거 외에도 보면 어쨌든 뭐 에스케이는 사면 문제가 걸려 있었고 롯데는 검찰 조사가 걸려 있었고 삼성은 합병 문제가 걸려 있었고 등등의 문제가 걸려 있었고 현대차는 또 그 외에도
네.
예.
결국은 딸 정유라의 친구 아빠의 중소기업 납품을 또 해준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이런 등등의 민원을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깨알같이 지시를 해서 했다면 이건 뭐 어렴풋한 제삼자 뇌물이 아니라 뚜렷한 제삼자 뇌물죄로 처벌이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예. 뭐 그 제삼자 내부자 이제 부정한 청탁 부분은 이제 뭐 특검에서 밝혀야 될 것이고요. 그건 뭐 수사를 지켜보면 될 것이고.
네.
그 이제 그 문제가 왜 뭐가 남냐면 대통령이 이제 혐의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다음에 K재단, 미르재단 문제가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말씀하신 그 중소기업들의 민원 해결해 준 게 있고, 그다음에 그 문건 유출이 있거든요.
예.
그럼 대통령께서 이제 제삼 차 담화 했을 때 큰 톤은 뭐냐면 난 정말 선의로 한 건데 몰랐는데 애들이 다 했다. 난 정말 몰랐어. 선의야. 나는 국정을 위해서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K미래재단에 대해서. 그리고 문건 유출에 대해서 뭐라 그러냐면 야, 나 이거 내가 취임해서 조-, 정비가 잘 빚어진 체계 되지 않을 때까지 내가 조언을 구한 거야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중간 거 지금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네.
중소기업 민원 해결. 이거에 대해서는 이런 방법 말이 없습니다.
예.
내가 그걸 왜 했는지, 뭐 공정성장 때문에 그런 건지 경제 민주화인지 중소기업.
그거는 이제 탄핵 헌재 답변서에 있죠.
네.
그렇죠.
네.
헌재 답변서만 그런 식이고 대통령은 이거에 대한 언급 자체가 없어요. 할 말이 없어서 언급을 안 하신 건지 아니면 이거에 대한 어떤 그 인식 자체가 없으신 건지 모르겠으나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이고, 앞서 이제 민현주 의원께서 지적하신 그 이 미사리 문제도요. 그 의원께서 지적하신 두 가지 가능성 어느 쪽이 되더라도 문제가 남는 거다. 민원 해결이라고 해서 건 불법의 문제가 남는 거고, 그게 아니라 최순실 씨가 잘 포장해가지고 아, 대통령 여기 이거 해야 돼 막 해서 싹 속아 넘어가서 했으면 그건 무능력의 문제라는 거죠.
네.
왜? 평창이랑 미사리 관계도 없어요.
예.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는데 평창올림픽 때문에 복합체육시설을 제가 용평스키장 근처에 만든 것도 아니고 미사리에다 만듭니까?
예. 저기 하필이면 오백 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예.
네.
곳에다가 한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지 간에 문제는 남는다는 거죠. 불법 아니면 무능이니까요.
예.
그래서 결국 저곳에 이 시스템인데 사업이 실행되지 않았다면서요.
그건 정말 다행이에요.
네.
이게 만약에 국토부에서 실행했으면 여기다 또 예산 몇백억이 투입됐을 거
네.
그렇죠. 예.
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덩그러니 체육관 있고 주변에 카페만 있는데 무슨 카페에 차 마시러 왔다고 운동하지 않을 일 없겠어?
네.
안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몇백억이 그냥 날릴 뻔했는데 어떤 형태로든지 이게 사업이 드랍이 돼가지고 실제 실행되지 않은 것. 그거는 정말 그나마 다행이에요.
근데 근데 그 사업이 실행되지 않을 거라는 것도 미리 안 것 같아요.
아.
이게 문제, 이게 또
맞아요.
아.
여기서 뭔가 또 정보가 샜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일찍 팔아치웠다.
그래서 일찍 팔아서 그러니까 삼십오억 정도에 사가지고 오십이억에 팔았거든요.
예.
그런데 이 사업이 무산되기 직전에 팔았어요.
예.
그러니까 그 무산된다는 것도 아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시설, 복합생활체육시설을 거기에 검토를 하라는 것도 민원으로 해결해서
아.
네.
검토가 된 것 같고, 그다음에 이게 무산됐다는 것도 안 것 아니냐.
네. 예.
응? 그러니까 그 직전에 팔았죠.
음.
그래서 이제 십칠억 오천만 원이라는 그 재산상 이익을 얻은 건데, 그럼 자 박근혜 대통령이 이 두 가지를 다 해결해 준 것 아니냐 하는 의심을 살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면 실제 박근혜 대통령은 몰랐을 수도 있죠. 최순실 씨가 미사리에 땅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을 수 있어요. 근데 최순실 씨가 대단한 무슨 아이디어인 것처럼 미사리에 이런 걸 해야 됩니다.
아하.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솔깃해서 얘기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저는 미사리에 칠공팔공 카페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과연 그럼 서승환 국토부 장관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궁금하실 텐데 과거에 이제 인수위를 거치면서 초대 국토부 장관에 올랐고 어쨌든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정부의 계속된 일관된 그 부동산 정책은 부동산 규제 완화였습니다. 당시 얘기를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수급 양측면의 시장 자율조정 기능을 복원시키고 세제 금융 지원을 통해 시장이 조속히 회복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과열됐던 시기에 도입되었던 여러 가지 제도들을 끊임없이 정상화를 시켜서 주택시장 자체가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 기틀을 마련하는 그 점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부동산 정책을 쓰는 것은 상당히 그럴 수 있는 경기 활성화 차원에서는 그럴 수 있지만 저 어떤 그 부동산 활성화 대책이 지금의 어떤 뭐 그 가계부채 문제를 떠나서 혹시 최순실 씨의 재산을 불리는데 악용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와서 갖게 된다는 거죠.
뭐 연결을 하자면 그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조금 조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지금
예,
네.
말씀하신 그게 그렇게까지 뭐 국토 전체의 국토부장의 말한 내용까지 최순실에 연결시키는 것이 타당할지는 좀 검토가 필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최순실이 갖고 있었던 땅을 팔 수 있도록 또는 이익을 남길 수 있도록 했던 부분은 분명한 것 같아요.
예.
그게 전체적으로 국토부 장관이 전 국토에 대한 어떤 계획을 얘기하는 최순실을 염두에 두고 얘기했는지 이 부분까지 얘기하기는 약간 좀 뭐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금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최순실이 미사리에 갖고 있던 땅에 대해서 명확하게 대통령이 지시를 해서 국토부 장관이 움기, 움직인 거 이 자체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